안녕하세요, 요돼지입니다. 여러분들은 디아 하실 때 달리기 속도에 많이 민감하신 편인가요? 저는 음, 별로 민감하지 않은 줄 알았는데 막상 빨리 달리다가 느려지니까 좀 답답한 걸 확 느끼겠더라고요. 역체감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laughs> 어, 속도가 갑자기 빨라진 건 잘 못 느끼는데 빨라졌다가 느려지면 상당히 많이 느끼는 편인데요. 이게 갑옷이랑 방패에도 무게가 있다고 합니다. 보통 아이템 옵션들 보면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언급이 없잖아요. 근데 어떤 갑옷을 차느냐에 따라, 어떤 방패에 착용하느냐에 따라 달리는 속도가 조금씩 차이 난다고 하네요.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고요. 일단 차이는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Light, medium, heavy 이렇게 있고요. 라이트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이동 속도 감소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미디움 갑옷은 이동 속도가 오 퍼센트 느려진다고 하네요. 그리고 헤비, 헤비 방어구는 이동 속도가 십 퍼센트 느려진다고 합니다. 요걸로 해서 제가 한번 갑옷이랑 방패가 그 영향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두 개 다 제가 하나씩, 음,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 뭐 필요하신 분들은 스샷 찍어서 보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보시죠. 갑옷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게 갑옷 종류인데요. 보시면 제가 라이트라고 표시되었고 미디움, 헤비 이런 식으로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어, 이렇게 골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용병한테도 적용은 된다고 하는데 뭐 제가 비교를 해볼 수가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솔직히 말해서 용병은 좀 느리나 빠르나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 용병이 착용할 거는 그냥 무조건 방어구 높고 ethereal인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 요거는 이제 무게 같은 경우는 본 캐릭이 착용할 아이템에 대해서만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중에서도 가장 좀 많이 쓰이는 게 이제 라이트 플레이트, 저 메이지 플레이트 계열 디자인이랑 Sacred Armor 요렇게 있죠. 어, 라이트 아머 중에서 이제 Archon Plate, Mage Plate가 방어력이 제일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수수께끼 만들 때도 메이지 플레이트에 제일 많이 만드는 이유기도 하고요. 이속 감소도 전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바바리안이나 요런 좀 더 무거운 거 쓰시는 분들도 Sacred Armor를 제일 많이 쓰시죠. Sacred Armor가 모든 방어구 중에서 방어력도 제일 높은데 미디엄이라서 이속 감소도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요거 두 개를 아무래도 가장 많이 선호하는 것 같고요. 뭐 상황에 따라서 다른 방어구들도 많이 쓰죠. 왜냐 그러면 뭐 아마존이라든지 뭐 어쌔신 같은 뭐 요런 클래스들 같은 경우 와이어 플리스 같은 거 룩이 또 이뻐가지고 저런 것도 많이 쓰고, 뭐 소서들 명예의 굴레라든지 그런 거 만들 때 Dusk Shroud도 많이 쓰더라고요. 아무래도 룩 때문에 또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가끔씩 보면 어쌔신들은 이제 와이어 플리스 말고 고딕 플레이트도 많이 쓰더라고요. 미디움이기도 하고 이제 입 룩이 또 빨간 바지를 입고 있어가지고 그런 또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착용하기도 하더라고요. 이번에는 방패를 한번 봐볼게요.
요게 이제 방패인데요. 방패는 종류가 뭐 그렇게 많지 않아서 여덟 개밖에 안 되는데요. 그래도 그 중에서도 이렇게 골라봤습니다. 방패는 거의 다 라이트라서 어, 이속 감소가 없긴 한데 몇 개 한 세 가지만 알면 될 것 같아요. 라지 쉴드 계열이 미디움이고 이제 ward, gothic shield가 medium, 그리고 타워 쉴드 계열 요거 한 개만 헤비입니다. 요거 외에는 전부 다 라이트라서. 그리고 여기에는 안 나와 있는데 팔라딘 전용 방패도 있고 necromancer 전용 방패도 있잖아요. 그건 전부 다 라이트입니다. 그래서 따로 어, 만들진 않았어요. 그 팔라딘 전용 방패나 necromancer 강령술사 전용 방패 사용하시는 분들은 뭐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냥 다 라이트 무게이기 때문에 이속 감소가 전혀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았고요. 다들 어, 갑옷 같은 거 맞는 거 착용해서 다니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어, 제가 아까 전에 뭐 룩에 대해서도 말해 드렸잖아요. 뭐 누구는 와이어 fleece를 입고 누구는 뭐 cuirass, 뭐 gothic plate 이런 것도 많이 있거든요. 어, 그게 다 룩 때문에 그런 건데, 제가 다음에는 클래스별로 이렇게 갑옷 입었을 때 룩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한번 정리해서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제가 아직 이런 기술이 <laughs> 별로 안 좋아가지고 만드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거든요. 최대한 빨리 해서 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